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이피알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일단 오늘의 주가 흐름 같은 경우는 자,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 종가로 마감을 했고요. 뭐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크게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지금 에이피알의 공모가가 얼마였죠 여러분들? 이십오만 원이죠. 이십오만 원대 근처에서 눌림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원래는 추세가 살짝 꺾이면서 공모가 이하로 주가가 내려가긴 했었지만 어제였죠 여러분들. 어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공모가 근처를 회복을 했고 오늘까지 최대한 이 금액대를 유지하면서 슬슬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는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에이피알 종목의 추세입니다. 추세. 지금 제가 선 하나만 그어 볼게요. 원래는 추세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면서 이평선들의 저항을 받고 있었어요. 저항을. 자, 자세히 보시면요. 이 연두 색깔 이평선이 뭐냐면 이십일 이평선이에요. 이십일 이평선 근처에서 주가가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내려가고 있었죠. 근데 어제 돌파를 했고 오늘자로 잘 보시면은 이 캔들 나왔지만 이십일선 위에 있고 이 분홍 색깔 오일선 위에 있고 파란 색깔 십일선 위에 있습니다. 이 말이 뭘까요? 지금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방향성이 나오면은 드디어 오일선이 위로 가고 십일선이 따라가고 이십일선이 같이 올라가는 주가의 정별, 자연스러운 이평선의 수렴 다음에 확산 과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런 모습이 안 나올 거였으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냥 좀 올라왔으니까 매도세가 나와야 되고 기존처럼 반등이 나오면은 밀리고 반등 나오면은 밀리고 오늘도 반등 나왔으니까 어제 밀렸어야 맞아요. 근데 보시면 어때요? 장대 양봉 나오고 단봉 캔들로 밀렸죠. 장대 양봉 나오고 단봉 캔들로 밀렸죠. 근데 오늘 보시면 어때요? 장대 양봉 나오고 어제 만들었던 종가 라인을 거의 버티면서 마감을 했고 이 금액대는 공교롭게도 공모가 이십오만 원 근처라는 거죠. 뭐 오백 원 낮긴 한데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뭐 중요한 건 결국에 이거예요. 지금까지 상장 이후로 제대로 된 반등 한번 하지 못하고 주가가 계속 내려갔지만 이제는 가격적인 조정이랑 기간적인 조정을 어느 정도 마치고 중간에 나왔던 보호예수 물량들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이제는 올라갈 만한 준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피알의 주가가 답답하게 움직였던 이유가 기업에 문제가 있거나 악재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에이피알 보시면 어때요? 국내뿐만이 아니고 미국 시장에서 매출 계속 증가하고 있고 해외 비중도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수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 뭐 중국 시장, 미국 시장, 글로벌 시장 전부 다 공략하면서 안정적으로 실적 증가할 거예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기업이 성장을 합니다. 실적이 올라가요. 실적이랑 주가는 어느 정도 비례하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면은 주가 또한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는 크게는 두 가지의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내가 에이피알 공모에 참여해서 공모주 받은 거 그냥 그대로 홀딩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요 그냥 지금처럼 쭉 들고 가시면 돼요. 제가 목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릴 거니까 이어서 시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다. 자, 이런 자리에 상장했을 때 단타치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들, 아니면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더니 이런 자리 물리신 분들, 뭐 평단가 삼십만 원 언저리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께서는요 올라갈 때 잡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그냥 잡으시면 돼요. 지금 이 자리가 에이피알이 바닥을 찍고 조정을 끝나고 추세를 돌리는 초입 구간이라고 봤을 때 얘가 지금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냐면 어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하는 이 기술적인 지표를 사용을 해볼게요. 에이피알의 고점을 일이라고 보고 에이피알의 저점 이십일만 원, 여기를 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바닥 대비해서 몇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몇 프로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되돌림 지표입니다. 자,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도 하는데, 자, 확대해서 잘 봤을 때 이십일만 원 영 퍼센트 대비해서 이십삼 점 육 퍼센트의 되돌림은 이십칠만 천 원, 그 다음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의 되돌림은 삼십만 팔천 원, 그 다음 이제 절반까지의 되돌림이 얼마냐면 삼십삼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임의적으로 삼십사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여러분들. 바닥 대비해서 절반까지 올라오면은 삼십사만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평단가를 좀 낮췄을 때 진짜 이 꼭대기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공모주 받은 거 아까워서 홀딩하셨던 분들께서도 그냥 이 금액대까지는 버텨보세요. 지금 공모가 이하로 막 주가가 막 폭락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신규 상장 종목들처럼 뭐 공모가 대비해서 상장하고 나서 계속 올라가다가 빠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얘는 그냥 공모가 이하로 계속 주가가 놀았단 말이에요. 이제는 기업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하면서 모멘텀을 크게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성급하게 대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홀딩하면서 목표가 삼십사만 원 잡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이 내용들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혼자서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에이피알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 게 좋을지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우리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그냥 자, A라고 종목명 앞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 목표가에 왔을 때 정확한 매도 신호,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매수 신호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돼요. A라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사만 원까지 갈 때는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 오랫동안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 물려있는 투자자분들도 많고 주가가 조금만 상승이 나와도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올라가면은 눌리고 올라가면은 눌리고 올라가면 눌리고 이런 거를 반복하면서 천천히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우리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이제는 미리미리 잡아야죠. 미리미리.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싹 끝내놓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안전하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이든지 주포 세력은 존재를 하고요. 이 주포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을 할 때 특정한 패턴 그리고 공통되는 부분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고, 어려운 내용이 전혀 아니니까 지금부터 하는 얘기 잠시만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일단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부터 간단하게 예시를 좀 볼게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육천 원부터 칠만 구천 원까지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해갖고 이만 구천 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열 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십이월 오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삼천오백구십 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백 퍼센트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일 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래닛 매수가 삼천육백 원, 목표가 만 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천 퍼센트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천팔백오십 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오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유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만 이천 원, 목표가 육만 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유월 오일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어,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오백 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어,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디엑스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어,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어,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일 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어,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구월부터 십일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일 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어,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